자, 안녕하세요. 원래 교구장 스님께서 어제 그제까지도 참석하시기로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요. 오늘 지금 갑자기 어제 일이 생겨서 그래서 지금 참석을 못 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해서 교구장 스님 말씀을 읽는 것으로 하게 됐습니다. 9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요즘 오대산은 단풍마저 떨치고 어느덧 겨울빛이 완연합니다. 이런 때 서릿발 같은 나옹과 혼수 스님의 법거량과 법맥을 밝히는 중요한 세미나를 개최하게 된 점을 제4교구의 교구장으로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나옹 스님께서는 지공 선현 스님께 10년 동안 사숙해서 수제자가 되고 또 강남 임제종의 평산 철임의 법맥을 계승하시고 39세가 되는 1358년 고려로 귀국하십니다. 이후 1360년과 69년의 두 차례에 걸쳐서 오대산에 주석하시게 됩니다. 이 중 첫 번째 주석때인 1360년 오대산 북대의 보은암에서 당시 신성암에 머물던 혼수 스님에게 법을 전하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은 혼수의 비문인 북각국사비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혼수 비문에 따르면 나옹 스님에게 법을 받은 것이 혼수 스님의 유일한 법매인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혼수 어록이 일제강점기 때까지 북한에 전해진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 혼수 어록은 지금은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혼수 스님이 중요한 게 태고 보우법통이냐 나옹법통이냐를 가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책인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조계종이 도의국사에 의해서 시작됐다 이런 거는 다 그냥 추상적인 얘기고요. 실제로는 고려 말 태고 스님 아니면 나옹 스님에게 시작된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신생종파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법맥 때문에 그런 문제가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두 분 중에서 조선 초기까지만 해도 나옹 스님이라는 주장이었고 조선 후기 쪽으로 가면 이제 태고 스님이라는 주장이 우세하게 돼서 지금 여기에서 첨예하게 어떻게 보면 키를 쥐고 있는 게 혼수 스님입니다. 그래서 이런 혼수 스님에 대한 내용들이 좀 더 밝혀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개인적으로 가져봅니다. 이건 제 얘기고요. 그래서 아무튼 혼수 스님 비문에 나오는 거는 나옹 스님에게 법을 받은 이야기밖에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조선 후기의 법맥은 혼수 스님을 인정하면서도 그 스승으로 나옹이 아닌 태고 보우 스님을 설정하고 있어서 문제를 제기하게 합니다.
혜고 스님의 계승자는 목암 찬영 스님이며 나옹 스님에게는 무학 자초 스님이 계십니다. 그러나 혼수 스님 역시 나옹 스님의 제자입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조선 후기 법맥에서 혼수 스님이 차지하는 위치를 볼 때 현 대한불교 조계종의 시조는 나옹 스님이라고 해도 큰 과언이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또 나옹이 혼수에게 법을 전하는 북대 쪽은 조계종에 있어서는 최고의 성지라는 판단도 가능합니다. 조계종이 어떻게 보면 시원적인 부분이 이 오대산 북대에 있다라는 설명도 충분히 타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전에 축사해 주신 우리 덕행 스님이 계신 데가 조계종의 남상입니다. 그래서 그런 뜻깊은 자리에 우리 스님께서 말씀을 이렇게 많이 해보신 분이 아니어서 약간 어눌한 것 같지만 실천행위나 이런 데서는 굉장히 뛰어난 분이세요. 그래서 그런데 이렇게 맑은 분이 계시는 바람에 조계종이 좀 더 잘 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와 같은 중요도에도 불구하고 북대와 혼수스님에 대한 연구는 지금까지 미진했습니다. 그런데 북대 덕행스님의 반론으로 이제 북대의 신앙과 혼수스님에 대한 세미나가 불교학연구회와 공동으로 진행된다고 하니 매우 기쁜 일이 아닌가 합니다. 올해는 북대의 가람이 일신하고 정비가 완료되어 상황선원이 개원된 해입니다. 이와 같은 뜻깊은 해에 북대 신앙과 혼수스님에 대한 세미나가 개최되는 것은 오대산 북대의 모든 기운이 결실을 맺는 것을 상징하는 일이 아닌가 합니다. 이런 점에서 북대 감원인 덕행 스님과 세미나를 주관해 주시는 임순택 교수님의 학회 여러분, 그리고 발표자와 토론자분들의 노고를 깊이 치하하며 이상 격려의 말을 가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수고로움을 반드시 부처님의 가피로 맺어질 것이며 이를 통해서 한국 불교와 조계종의 앞날은 길이 밝아질 것입니다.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대독에 그치지 않고 조계종 중주와 북대의 의의를 잘 설명해 주신 자현스님께 먼저 감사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일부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